지금 자기 주식에 대한 회계 처리가 나와 있는데 이렇게 실제로 자본금이나 자본잉여금이나 기타 자본요소에 들어가는 게 일반적으로 문제에 특별한 언급이 없으면 뭐예요? OCI랑 자본조정을 기타 자본요소에 넣죠. 언급이 없다 하면. 이런 문제 나오면 이것도 회계 처리를 해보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시간 관계상 회계 처리는 이거 안 풀어드릴 거, 아니 풀어드릴까요? 그쵸. 내가 지금 어디서 하면 안 돼. 다 해보죠. 해봅시다. 이런 문제가 나오면 회계 처리를 해볼 수밖에 없어요. 그럼 한번 해봅시다. 4월 1일 날 자기 주식을 1000주를 15,000원에 취득했대요. 그럼 X0년 4월 1일 보면 현금 봅시다. 1000주 곱하기 15,000원 들어오고 여기 자기 주식으로 1000주, 1000주죠? 1000주 곱하기 15,000원 들어올 거예요. 한번 봅시다. 자기 주식 회계 처리 나셔야지. 자, 여기까지 하고 나서 X0년 말에 공정가치가 올랐대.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자기 주식은 자본으로 봐요? 미발행 주식으로 봐요? 미발행 주식으로 보죠. 그러니까 공정가치 뭐 전혀 상관없어. 내가 발행한 주식인데 무슨 공정가치 평가를 해. 여기까지 하고 X1년 1월 4일 날 보면 600주는 매각하고 400주는 소각했대요. 따로따로 나눠서 회계 처리 해봅시다. 그럼 매각을 보면 일단 현금 600주 들어오고 매각했으니까 여기 얼마 와요? 21,000원 오겠지. 그럼 여기 자기주식 600주 얼마 주고 샀어? 15,000원 주고 샀잖아요. 문제에 자기주식 처분 손실이 기초에 있었던 거 아니니까 다 뭘로 맞추면 돼? 자기주식 처분 이익으로 대차를 맞추면 되겠죠. 그럼 대차를 맞추면 자기주식 처분 이익 얼마? 360만원 나오게 됩니다. 맞죠? 여기까지 하고 나서 소각했대요. 자기주식 400주가 없어지고 얼마짜리? 15,000원짜리가 없어지는데 여기 자본금이 와요. 여기 400주 여기 얼마 와? 액면 금액이 5,000원이니까 5,000원 오겠죠? 소각은 무조건 상법상 자본금만 찍잖아요. 문제 특별한 언급이 없으면. 그럼 여기까지 하고 나면 대차가 안 맞을 거야. 여기 대차를 맞추면 여기 뭐가 나오냐면 160만원 나오는데 요 160만원이 뭐? 감자 차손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괜찮죠? 자, 문제에서 X1년도에 1월 4일날 회계처리가 자본 항목에 미친 영향을 물어봤으니까 여기만 고려하면 돼. 또 시험 내면 이것도 고려하고 있다고요. 돌아버려요. 괜찮죠? 자, 봅시다. 첫 번째, 자본금에 미친 영향은 얼마예요?
아, 자본금 이만큼 줄어들었잖아요. 그럼 자본금에 마이너스 200만원 감소겠지. 보고 읽을 수 있으셔야 돼. 자본 잉여금에 미친 영향 보면 자본 잉여금에 미친 영향은 뭐밖에 없어 지금? 자기주식 처분 이익만 자본 잉여금이잖아요. 회사와 주주와의 거래에서 이득 본 금액은 자본 잉여금, 손해본 금액이랑 임시계정은 자본조정. 그쵸? 그럼 여기 얼마 나와요? 360만원이요. 그 다음에 기타 자본요소라고 했는데 사실상 자본조정 물어본 거 아니니까. 자본조정. 자, 생각보다 잘 못하시더라고요. 뭐 해주셔야 돼? 자본조정. 일단 요거 들어가야 되겠죠. 그럼 600 곱하기 15,000원 하니까 900만원이요. 900만원 플러스로 들어가 마이너스로 들어가? 플러스로 들어가 마이너스로 들어가? 마이너스요? 차변, 대변, 자본은 대변 항목이기 때문에 대변에 기재하면 무조건 플러스예요. 자본조정은 회사와 주주와의 거래에서 손해봤다고 마이너스 금액이 들어가 있는 건 아니야. 얘도 기본적으로 자본 항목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만 마이너스로 기재하고 플러스는 플러스로 기재하는데 차변에 기재하면 마이너스고 대변에 기재하면 플러스라고요. 그래서 플러스로 들어가야 되죠. 그 다음 여기 뭐 있어? 자기 주식도 없어졌잖아. 400조 곱하기 이거 얼마 나와요? 그럼 또 600원만큼 플러스예요. 괜찮죠? 그리고 감자차손만 어떻게 해주면 돼? 160만원 마이너스 해주시면 되겠죠. 요게 답입니다. 괜찮죠? 왜요? 뭐 잘못했어요? 아니죠? 좋아요. 여기까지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까지 좀 해봤고요. 요 정도는 할 줄 아셔야 돼요. 요즘은 항목별로 꼭 물어보기 때문에.